어! 오전 여덟 시 알람 시계에 맞춰 엘레강스하게 일어나 느낌 있는 음악을 틀고 스킨푸드 모델답게 디톡스 주스를 한 잔. 응? 에스엔에스의 핫한 이슈를 검색, 좋아요를 누르고 다시 검색, 다시 에스엔에스에 멋져요. 화장실 불을 켠 순간 어! 드라마, 영화, 음악방송, 예능, 쉴 틈 없는 스케줄로 거칠어진 내 피부. 누굴 찾아가야 내 고민이 해결될까? 피부과 원장님? 메이크업 원장님? 마사지 원장님? 학원 원장님? 어? 학원? 그렇게 고민하던 그때 그분이 생각났다.
칙칙한 얼굴로 나를 찾아온 유정이를 본 순간 난가? 수지 유나보다 더 퍼펙트한 피부 깡패로 만들어줘야지. 매끈매끈 블랙슈가를 먹냐고? 피부 양보해야지. 어? 어, 괜찮다. 원래 두 번 넣으려고 했다. 그리고 나 정창욱만의 레시피 맑은 청주 블랙슈가와 청주로 더 새롭고 더 퍼펙트해진 첫세럼 투 엑스.
오늘 난 매끈 맑은결 레시피를 만났다.
블랙슈가 첫술세럼 스킨푸드. 블랙슈가 첫술세럼 스킨푸드.